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부자로 가는 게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빌딩로드 곽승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곽승우 팀장님이 건물을 많이 갖고 있는 또는 부자인 우리 영앤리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어떤 분이 그렇게 젊은데 부자예요?
아, 누구나 꿈꾸는 거죠. 20대 건물주.
나 이런 얘기 하면은 지금 제 나이가 이제 40대 후반이기 때문에 속 타는데 짜증나는데 나 20대 뭐 했지?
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얼마나 부자인지 한번 보시죠.
네. 첫 번째 보여드릴 영앤리치 20대 건물주는요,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입니다.
다리 꼬지 마세요.
네, 다리 꼬지마.
맞나?
<laughs> 2020년도에 그 홍대 입구역에 있는 서교동에 있는 건물을 매입을 했고요. 2020년 7월 47억 5천만 원에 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토지 면적은 총 94평으로 평당 약 5천만 원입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이미 이면에서 한 6천대부터 7천까지 계약된 사례가 있고, 지금 봤을 때는 평당 7천까지도 간다고 봅니다.
아이고, 일단은 부럽네요. 예.
네, 부럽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평당 7천만 원으로 한 67억 원 정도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한 기타 비용, 취득세 제외하고 한 시세차익 17억 정도를 봤다고 예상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영앤리치는 누굽니까? 응? 아, 가수 수지.
네, 미스에이에 소속되어 있는 수지죠.
미스에이가 해체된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laughs> 지금 영화 배우나 아니면 어쨌든 지금 뭐 배우로 전향을 해가지고 국민 여동생한테 지금 무슨 언제적 얘기를.
이분은 이제 삼성동에 있는 건물을 매입을 했죠. 본인이 직접 매입을 해서 신축을 한 건 아니고 신축한 건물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12년 12월에 66평의 건물을 평당 5,600만 원, 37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이 건물 말고 또 딴 건물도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예.
단쪽에도 건물이 있는데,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물은 <laughs> 삼성동 건물입니다.
예. 아, 요거 하나만?
저도 워낙 잘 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7년이 지났죠.
예.
평당 5,600에 매입을 했어도 제 생각에는 지금 평당 1억 2천은 하지 않을까.
뒷골이야. <laughs> 자, 세 번째 영앤리치는 누굽니까?
세 번째 영앤리치는 엑소입니다.
아, 이분은 강남이 아니네요.
네, 이분은 또 이제 이대역에 있는 대로변 건물을 매입을 했습니다.
이대요.
이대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대로변에 있는 건물을 매입을 했고요. 토지는 23평에서 약 평당 9,700만 원입니다. 대로변 꼬마 빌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저도 이거 매물 나왔을 때 그때 중개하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연예인한테 뺏기셨네요.
아니, 뭐, 제 고객이 안 사신 거죠, 뭐.
19년 8월에 매입을 하게 됐고요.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은 엑소 찬열이 직접 리모델링을 하게 됐습니다. 리모델링 투입 비용은 3에서 4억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평당 1억 5천, 35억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세차익으로 봤을 때는 8억 원 정도?
뭐 아직 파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예상 매도 가격은 저희들이, 아니 얘가 <laughs> 박승우 팀장이 예상한 거기 때문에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네, 빌딩로드의 생각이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네 번째 영앤리치 누굽니까?
네 번째 영앤리치는 프로게이머 선수 페이커입니다. 세계적으로도 이제 가장 유명한 선수라고 할 수 있고요. 국내 프로 스포츠 선수까지 다 포함해서 가장 연봉이 높다고 지금 판단되고 있습니다.
페이커가 가지고 있는 이 건물이 가장 좀 건물스러워요. 그죠? 규모가 좀 있어요.
맞습니다. 네.
위치가 약간 저 화곡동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또 얘기해 주시죠.
네. 20년 6월에 183평의 건물을 평당 6,100만 원, 113억에 매입을 했고요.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3종 일반 주거지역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용적률을 400% 가까이 받았습니다. 약 268평이죠.
예.
어찌 보면은 3개 층 정도를 더 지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다 임대료로 되돌아오니까 일단은 면적을 많이 지어놓은 건물을 사는 게 제일 좋은데 어쨌든 뭐 잘하셨네요.
네. 정확한 임대수익이 공개되지 않아 잘 모르지만은 지금 3개 층까지 더 이득을 받고 건물이 잘 지어져서 임대수익이 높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다섯 번째 영앤리치는 누굽니까?
<laughs> 다섯 번째 없습니다.
딸랑 4명?
네.
더 많이 있잖아.
20대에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이제 뭐 비트코인으로 성공하신 분도 계시고 주식으로 성공한 분도 계시지만 이제는 배우, 연예인에서 선수로 해서 제가 구성해 봤습니다.
아니, 제가 볼 때는 각승우 팀장이 자기가 좀 좋아하는 사람들 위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막 아까 수지 씨 얘기할 때도 그렇고, 젊지만 자기가 속해 있는 분야에서 소득을 많이 버셔가지고 그 소득을 가지고 건물 투자하셔서 지금 더 부자가 되신 분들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고요.
아, 네.
아직 젊으신 분들은 준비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지나신 분들은 아이고 뒷골이야 하고만 하지 마시고 이분들 보시면서 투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빌딩로드는 항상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